자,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를 물어보네요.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우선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소수의 곱셈을 해결해야죠. 그래야 자연수 개수를 구하죠. 자, 그럼 우리 구 점 팔 곱하기 영 점 사부터 해보겠습니다. 우선 소수점을 생각하지 말고 자연수 곱셈처럼 풀어줘요. 사, 팔에 삼십이, 삼 올라가고 사, 구, 삼십육에 삼 더하니까 삼십구. 자, 그러면 이제 영을 곱하면 팔 곱하기 영은 영, 구 곱하기 영은 영이니까 생략할게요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소수점을 찍어줘야 되지. 여기 소수점 두 개 있네. 두 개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소수점 뒤에 개수가 하나, 하나, 총 두 개죠. 그럼 얘도 몇 개 이동해요? 하나, 둘. 두 개 이동합니다. 여기서 한 개만 이동하면 안 돼요. 소수점 뒤에 몇 개 있냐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. 왜? 얘는 영 점 일이구, 영 점 일이잖아요. 구 점 팔은 영 점 일 곱하기 구십팔이고 얘 영 점 일 곱하기 사잖아요. 그러니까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이면 얼마야? 영 점 영일이잖아. 그래서 두 칸 이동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일 점 칠 곱하기 사, 사 점 삼 해볼게요. 통상적으로 큰 수를 위에다가 세로 셈에 쓰는 게 편해요. 자, 그럼 이렇게 할게요. 삼, 칠에 이십일, 이 올라가고 사, 칠에 이십팔에 이 더하면 삼십. 자, 이제 십의 자리 여기 계산합니다. 삼, 일은 삼, 사, 일은 사 더하면 일, 삼, 칠, 칠백삼십일이네요. 자, 소수점 뒤에 개수가 몇 개예요? 뒤에 개수가 두 개네요. 그러면 몇 칸 이동? 하나, 둘, 두 칸 이동. 칠백삼, 칠 점 삼일이 되네요. 자, 그럼 삼 점 구이랑 칠 점 삼일 안에 있는 숫자 사, 오, 육, 칠이네요. 정답은 네 개.